우리 임마누엘 찬양대가 원래 은혜스럽게 잘하는 찬양대이지만 오늘은 더 많은 우리 감동과 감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우리 대원들도 더 좀 보강이 돼서 더 소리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수아는 아, 당신의 백성들이 이방 신상을 섬기는 것을 보면서 어, 단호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저를 따라서 하실까요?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우리는 이러한 믿음으로 지금까지 달려왔고 또 달려갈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었지만 또한 그보다 더 훌륭한 믿음을 가진 다윗은 오늘 역대상에서 우리, 우리와 그리고 우리 모두는 감사의 문을 통하여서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창문을 열면은 밖을 내다보고 시원한 공기를, 공기가 유입이 돼서 신선하고 좋은 것이지만 창문을 통해서 우리가 출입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대문을 열어야 되고요. 그리고 현관문과 방문을 열어야 우리는 우리가 그 가고자 하는 목적지, 그 공간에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다 보시지 않았지만 사 절에 보니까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찬송할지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많은 문이 있지만 그 문을 열 때마다 우리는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방문을 열지 않고 내 방을 혹은 또한 밖을 출입할 수는 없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좋은 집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이렇게 귀한 자녀들과 함께 따뜻하게 사랑스럽게 살아갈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화장실 문도 우리가 출입을 합니다. 하나님 건강 주시고 그리고 늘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잘 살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 세면할 수 있는 물이 없어서 또 별로 출입할 곳도 없는 사람들, 동남아시아든지 저는 아프리카, 탄자니아든지 또한 이디오피아 이렇게 부분적으로만 다녀봤지만 여러분 얼마나 열악한지 모릅니다.
흙탕물을 식수라고 가지고 와서 어, 그 흙이 침전이 되면 그것을 떠서 먹습니다. 그러니까 그 위생이라고 하는 것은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슨 무슨 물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느 어떤 물이 더 좋다, 또 프랑스의 어떤 어, 물이 좋다. 그래서 아예 국내에서 생산되는 그 생수를 마시지 않는 이들도 많이 있고요. 또한 국내에서 생산되는 우리가 음료수 가운데, 생수 가운데에도 어떠한 것이 좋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선택해서 먹기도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물을 마시든지 수돗물을 우리가 마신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감사함으로 우리가 그 어, 음료를 우리가 맞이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곳을 출입하면서 우리가 바쁘게 살지만 바쁘게 사는 것만큼 우리는 얼마나 감사하며 사는 사람일까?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옛 예루살렘 성전은 몇 개의 단계의 뜰이 있었습니다. 이방인의 뜰, 여인의 뜰, 이스라엘의 뜰, 제사장의 뜰. 그 뜰과 그 문을 지나야만 그 지성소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문을 열고 다니는 곳곳마다 우리는 오늘 다윗의 고백과 같이 그 문은 감사의 문이고 그 문턱을 넘을 때마다, 그 문을 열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나에게 이렇게 건강 주셔서 다닐 수, 내 두 발로 다닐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감사의 조건이 열 가지, 백 가지가 있지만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또 내 마음의 진정으로 감사한 마음을 우리가 표하는 것은 좀 인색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출입증이 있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출입증, 물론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고 또한 천국문에 들어가, 천국문을 우리가 아, 주님께서 열어주셔서 우리를 맞이하시는 것은 너무나 지당한 이야기이지만, 우리가 어떤 이는 말하기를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출입증이 있는데 그것은 감사다, 그렇게 말합니다.
즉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하면은 다 패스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면 모든 것이 다 그냥 무사 통과입니다. 여러분, 저는 해외 생활을 안 해봐서 모르지만 이민 생활을 많이 한 분들, 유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영어가 되지 않는 그 어느 한때에 마켓을 가고 또 많은 곳을 출입하면서 뭔가 어느 한 언어를 가지고 뭔가 얻으려고 할 때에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아서 물건을 구입하고 될 때에 한 가지, 감사합니다, Thank you, 그 한마디면은 그냥 다 모든 것이 무사 통과고 모든 일들이 잘 풀렸다, 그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래서 게리 토마스라고 하는 사람은 내어드림의 영성이라고 하는 책에서 감사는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 자녀의 권한이다, 특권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삶 자체가 무엇 때문에, 무엇이 있어서 그 환경과 여건에 따라서 우리가 감사하기도 되고 그렇지 않게 되기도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가 감사 덩어리이고 감사하며 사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별된 사람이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성별되었다, 성도라고 하지 않습니까? 즉 성도는 감사의 사람이다 라고 하는 같은 등식이라는 것이죠. 오늘 백편 시편 백 편 사 절 말씀에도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문을 열 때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곳에 들어갈 때에 어떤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 주여 감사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일생의 고백이 될 때에 그 감사의 키워드가 내 삶을 성공의 열쇠가 되어서 열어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패와 성공은 한 단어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실패, 성공 각각의 단어가 아니라 이것은 하나의 단어라는 것입니다. 실패하지 않고 성공할 수 없고 성공한 사람도 또 실패할 수 있는데, 실패했을 때에, 안 됐을 때에 원망 불평하면서 그 저 깊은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그래도 기도할 수 있도록 믿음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감사의 시작은 그가 성공의 길로 나아가는 바로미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느 인생이 넘어지지 않고 꼿꼿하게 처음부터 저 끝까지 걸어갈 수 있겠습니까? 넘어지기도 하고 비틀거리기도 하고 코가 다치기도 하고 뒤통수가 깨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우리의 인생의 길은 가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도 아파 보세요? 하나님 정말 저를 버리시는 겁니까? 하나님 탓하고 아내 탓하고 남편 탓하고 조상 탓하고 친구 탓하고 그러면 결코 그는 감사할 날이 없는 것이고, 그는 어떤 문을 들어간다 할지라도 어떤 게이트를 간다 할지라도 그는 감사의 사람이 될 수가 없고 결코 감사하지 못한다는 것은 결코 그 인생은 승리하는 인생이 결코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문은 오직 하나입니다. 누가 들어갑니까? 감사하는 자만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고대 교부 가운데 크리소스, 크리소스톰이라고 하는 설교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했습니다. 죄 중에 죄는 감사하지 못하는 것이다. 여러분, 도둑질만 죄가 아닙니다. 살인하는 사람만 살인죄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해야 하는 사람이 감사의 문으로 들어가서 늘 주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어찌 나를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도 저를 세우십니까? 감사하는 사람만이 승리의 사람인데 감사치 못한, 못하는 자는 더 큰 죄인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집에 가면 남의 험담을 하는 사람은 이 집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그렇게 적어놓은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식탁 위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남의 말을 하는 자는 이 식탁에 앉아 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늘 원망하면서 낙심하면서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하지 못하는 그런 잘못을 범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험담을 듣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나를 크게 하고 나의 믿음을 자라게 하는 요소가 되어질 때에 우리는 감사하다, 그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렇게 나쁘지 않으면 더, 다 좋은 것이다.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그렇게 나쁘지 않으면 다 좋은 것이다. 세상에 널브러진 모든 것들이 다 나에게는 감사의 조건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눈이 오면 눈이 와서 좋고요. 비가 오면 비가 와서 좋고요. 여러분, 아파야 또 그 다음에 큰 병 오지 않고 건강하게 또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또 요만한 작은 질환이 왔을 때에 우리는 또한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얼마나 큰 질병에서 벗어나야만 우리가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슬퍼하며 곡을, 곡할 일이 아니면 다 좋은 일이 되는 것입니다. 큰 불행이 아니면 다 행복하게, 행복한 것이라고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큰 불행이 아니면 다 행복한 것이고 감사해야 하듯이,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신앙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다윗의 찬양과 고백과, 고백과 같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때문에 감사합니다. 늘 모든 문을 출입할 때마다 감사와 찬양의 삶을 갖게 해 주옵소서. 여러분, 월말이 되고 연말이 되면 세금 고지서도 오고요, 자동차 관련 고지서도 오고요, 주택 관리비 고지서도 오고 그렇습니다. 보통 주부들은 어떻게 말을 합니까? 여보, 이제 경제가 어려워졌는데 자꾸 이렇게 뭐 이것저것 돈 내는 일이 많네. 우리는 짜증도 나고요, 좀 더 힘들어지고요, 더 많이 있었어야 되는데 원, 누군가 원망스럽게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동차 관련 세금을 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우리 가족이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따뜻하게 여기저기 다닐 수 있는 자동차가 내 집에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도시가스 관리비를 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좋은 주택을 주셔서 여름철, 겨울철 춥지 않고 덥지 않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나에게 주거지를, 주택을 허락하셨지 않습니까?
백 가지 생각하면, 더 깊이 생각하면 다 감사할 일인데, 거기서 돈이, 그것 때문에 돈이 나가니까 돈은 없는데 자꾸 돈 내는데 왜 이렇게 많어? 그러면 우리는 스트레스 받는다 그러고요. 우리는 뭔가 내가 더 풍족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누군가 원망하게 된다는 것이라면 우리는 언제 감사할 수 있습니까? 집이 두 채 생기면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자동차가 식구대로 있으면 감사하겠습니까? 내 집에 냉장고에 뭔가 물건이 꽉꽉 차 있으면 그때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No, 아닙니다. 우리는 있어서 감사하는 것보다는 또 없어서 힘들고 우울한 것보다는 하나님 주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건강 주시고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경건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시고 거짓말하지 않고 신실한 믿음의 사람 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기도의 가정 되게 하시고 말씀 따라 늘 생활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일상생활은 열 가지가 뭡니까? 스무 가지가 뭡니까? 매일매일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어제 늦게 일찍 잠을 자고 아침에 여섯 시경에 일어나 보니까 뉴스를 들으니까 뭐 이태원이 어쩌고 저쩌고 하더라고요. 백오십 명 되는 십 대, 이십 대 아이들이 죽었다고 그러고요. 이백 명에 되는 부상자가 있다고 그러고요. 저희 아이가 어제 군대에서 휴가를 왔거든요. 작은 아이가. 그래서 친구네 집에, 친구네 집에서 자고 오겠다고. 이 녀석이 또 이태원을 갔나. 그래서 제가 여섯 시 반경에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받더라고. 이제 한숨 탁 내렸어요. 아빠 저 주차장에 와 있어요. 친구 집에 갔다가 일찍 돌아오더라고요. 여러분, 물론 다른 사람은 불행해지고 우리 아이는 괜찮아서 감사한다기보다는 하여간 내 아이가 무사하다. 오늘도 내 아내, 내 남편, 우리의 가족 안온한 생활을 가질 수 있는 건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할 일들은 이렇게 시작을 해서 화장실 가서 세면을 하고 깨끗한 몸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고, 여러분 식탁에 앉으면 여러분 김치깍두기, 김치찌개, 따뜻한 밥, 콩밥 먹으면서 하루 시작하게 하시니, 여러분 다섯 가지가 무엇입니까? 열 가지, 백 가지가 다 감사한 것인데 오늘 감사의 문으로만 들어가라. 그 문을 열 때마다 감사하는 자가 되라 오늘 말씀하십니다.
감사의 힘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거기서 데보라 노빌이라고 하는 사람은 매일 감사할 일을 세 가지만 적어보면 과거의 불행한 나로부터 탈출할 수 있다. 감사는 불행을 잊을 수가 있고요. 감사하면서 우리가 하루에 세 가지, 열 가지 그 감사의 글을 써보시면 우리는 지난 날이 불행했던 날이 아니라 그 힘들었던 날 때문에 내가 여기에 오늘 감사할 수 있는 존재가 있는 것입니다. 생각만 조금만 바꾸고 관점만 조금만 바꾸고 조금만 눈을 돌리면 모든 것이 다 감사할 일이고 모든 것이, 모든 사람이 다 나를 위해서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 안 하십니까? 여기에 물이 있습니다. 요만큼 있습니다. 이게 유리잔이라면 금세 보이실 텐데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어 거기 물이 반밖에 없네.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맞는 말이죠. 근데 또 어떤 사람은 어, 그 컵에 물이 반이 차 있군요. 같은 상황이지만 어떤 사람은 물이 있는 것을 보고요, 어떤 사람은 물이 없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신 것이 많습니다. 내가 쥐고 있는 것이 많습니다. 내가 쌓아놓은 것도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내가 쌓아놓은 것, 내가 쥐고 있는 것, 내가 갖고 있는 것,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해서 주님 감사해요. 어떻게 저에게 이렇게 귀한 것들을 너무 많이 주셨, 주셨는데 제가 이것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요? 주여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 이런 관점, 이런 인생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모든 문제 해결의 첫걸음은 감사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감사하지 않는 인생은 결코 성공할 수 없고요. 감사하지 않는 인생은 결코 평생을 살아도 감사할 일들이 일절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백 편 사 절 말씀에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그러므로 그분에게만 감사하고 그분의 이름만 높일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역대상에 있는 데서 제가 따왔습니다. 우리 모두 감사하는 자 되어.
다윗은요, 성전 건축하기를 마음에 작정했고요. 그리고 성전 건축할 수 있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했고요. 나의 왕위를 견고하게 지키니 감사합니다. 그의 삶 자체가 감사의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은 시편서를 통하여서 여호와께 감사하며 여호와께, 여호와의 이름만을 찬송할지어다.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찬양을, 찬양이 아닐지라도 우리의 마음에서 감사의 삶이, 감사의 고백이 늘 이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누구에게 찬송합니까? 여호와께 찬양합니다. 누구를 기쁨으로 섬깁니까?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고요. 누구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까? 여호와 앞에 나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누가 우리의 하나님입니까? 여러분, 누가 우리를 지으셨습니까? 누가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까? 그는 우리를 기르시는 양이로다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진정한 보호자이시고 우리에게 늘 풍족한 삶을 주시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를 낮추시고 때로는 우리를 힘들고 어려운 계곡을 지나게 하신다 할지라도 우리를 기르시는 분은 그분이시고 우리를 승리의 길로 소망의 항구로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온통 그 주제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잘 아십니다. 헨리 라우젠이라고 하는 영성가는 그의 책에서 가장 깊은 의미에서 감사란 삶을 고맙게 받아들여야 할 선물이다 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감사라고 하는 선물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것을 잘 받아들이는 인생이 축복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여러분, 내 배우자에 대한 실망을 또 자녀들에 대한 원망을 해보신 적은 혹시 없으십니까? 내 배우자에게 그러한 연약하고 혹은 또한 좀 고쳐, 고쳤어야 되는 그러한 습관, 그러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나로 하여금 그에게 하나님은 짝하게 해주셔서 그의 부족한 것을 채우도록 하나님은 짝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런 말씀 드리지 않습니까?
어느 장애인을 두, 아들을 둔 아버지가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당신 힘들지 않습니까? 그렇게 어떤 기자가 질문하니까 그 장애인을 둔 아버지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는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아이는 가장 연약하고 힘들고 어렵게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의 가정이 아니면 이 아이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볼 가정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가정 이 두 부부에게 이 아이를 주신 것입니다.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장애우를 둔 아버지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감사하다고 그 장애아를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금덩어리가만 있어서 우리가 감사해서는 안 됩니다. 집 한 채가 더 있다고 그래서 큰 돈을 벌고 대박이 났다고 그래서 여러분 그것만으로 우리가 감사할 일은 결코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의미 있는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날 지난다 할지라도 그것은 내가 잘되고 복받고 더 감사할 조건들이 더 수, 수없이 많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골로새서의 말씀을 끝으로 마치겠습니다. 삼 장 십칠 절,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자가 되라. 할렐루야. 무슨 일이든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되라. 이 말씀으로 늘 주께 영광 돌리고 문을 열고 다닐 때마다 감사합니다. 그 문턱을 넘을 때마다 주의 은혜였습니다. 늘 고백하고 찬양하고 감사하는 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여 드립니다. 축원하여 드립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주 앞에 나올 때마다 늘 감사의 문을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온 땅이여 여호와께 감사함으로 나아갈지어다 말씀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늘 생활 가운데 힘들고 어렵고 답답한 일 너무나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우리가 감사치 못하고 우리가 원망하며 답답함만을 세상에 호소하고 산다면 우리는 언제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저희들 택하고 부르신 것만 감사한데 우리의 삶 자체가 감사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